Q의 길이가 팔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실수 K의 값의 개수는 이이다. 피큐의 길이가 팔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거. 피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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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의 이케이. 실제로 디귿은, 디귿은 절대값 A의 이케이 마이너스 A의 K. 이게 피큐의 길이고, 맞지? P와 Q의 길이고, 그렇다면 이 피큐의 길이가 뭐가 돼야 된다? 이 피큐의 길이가 디귿상에서는 팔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걸 찾아봐라. 팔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걸 찾아봐라. 자, 위에서 우리가 나와 있던 조건을 다시 쓴다면 A는 이의 사분의 일을 만족시킨다는 걸 알 수 있고, 그렇다면 디귿을 풀어봅시다. 이게 팔분의 일이 나오는지 안 나, 아, 팔분의 일을 만족시키는 K가 과연 몇 개가 있는지. 자, 얘를 풀게 된다면 이의 이분의 K 빼기 이의 사분의 K는 팔분의 일이다. 자, 이 식을 풀기 위해서 앞에서 마찬가지로 풀어볼까? 이걸 t로 치환한다면 절대값 t의 제곱 마이너스 t는 팔분의 일. 자, 이 식을 풀기 위해서는 t의 제곱 마이너스 t는 플러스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될 테고, 그렇다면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마이너스 팔분의 일은 영. 실제로 마이너스 플러스라고 써야 되는데 그냥 편하게 플러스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라고 쓰자. 자, 그렇다면 이걸 만족시키는 t를 찾아야 되는데 일단 팔분의 일일 때도 있을 테고 마이너스 팔분의 일일 때도 있겠지. 자, 그럼 다시 일 번 팔분의 일일 때부터 해볼까? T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팔분의 일은 영. 이걸 만족시키는 두 근을 찾아봐라. 일단 판별식이 영보다 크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하니까 영보다 크고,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해도 아, 두 근의 합도 양수, 두 근의 곱도 양수니까 두 근은 둘 다 양수가 나오겠네. 오케이. 이건 실제로 이 알파 베타 두 근이라고 한다면 두 근이 둘 다 양수니까 이 두 근을 다 t의 해라고 할 수 있을 테고, 그럼 여기서 두 개가 나오는 거고, 이 번 이번엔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팔분의 일은 영을 풀게 된다면 얘도 마찬가지로 판별식을 해보면 영보다 크고, 근데 두 근의 합은 양수인데에 비해서 두 근의 곱이 음수니까 하나는 양수, 해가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가 나온다는 거네. 그럼 여기서는 실제적으로 알파, 베타 두 근 중에 하나만 양수, 한 개. 총 그렇다면 세 개가 이 식을 만족시키는 해의 개수라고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치환한 t라는 값이 과연 양수인 게 몇 개나 나올 수 있는지만 잘 정해져 버리게 된다면 그거에 대응되는 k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답은 아, 값의 개수 두 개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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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오케이, 드디어 D가 틀린 게 나왔다. 우리가 몇 번까지 했지? 십사 번. 자, 마우스가 어디 갔나? 다음 십오 번. 그림과 같이 피큐, 피알. 아, 이건 뭐 뻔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무한등비급수 문제인가? 항상 모의고사에 항상 출제된다는 그 무한등비급수? 봅시다. 문제를 읽어보면 그림과 같이 피큐, 피알이 각각 이이고 각 큐피알, 큐피알이 구십 도인 삼각형 피큐알의 내접원과 세변 피큐, 큐알, 알피의 접점을 피원, 큐원, 알원. 오케이. 또 이 원에 대해서 아, 또 삼각형 P, 피원, 알원의 내접원과 세변의 접점을 각각 이런 식으로 계속 해나간다 이거고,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해 n번째 세 점을 꼭지는 삼각형. 오케이. 역시나 우리가 생각했던 무한등급수, 무한등급수는 뭐만 구하면 돼? 무한등급수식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니까 공비인 R과 초항 A만 구하면 되는구나. 그렇다면은 워밍업으로 한번 초항이나 구해볼까? 초항? 초항은 반드시 구할 수 있어야 되니까 초항이 못 구하진, 못 구한다면 뭐 공비도 거의 구해낼 수가 없지. 초항은 피원, 큐원, 알원의 넓이네. 피원, 큐원, 알원. 자, 그렇다면 나와 있는 도형을 좀 해석을 해보자. 자, 이게 사십 도니까 일단 밑변의 전체 길이가 이 루트 이일 테고, 그렇다면 여기는 루트 이겠구나. 음. 뭐 사십오 도 특수각이니까 뭐 이 정도 금지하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중학교 때인가? 음, 중학교 때 배운 중학도형 실력을 좀 뽐내본다면 큐, 큐원, 그러니까 Q를 접점으로 하고, 아, Q를 점으로 하고 원에 각각 접점을 내린다면 원부터 그 접점까지의 두 거리는 일치한다를 이용한다면 여기도 루트 이일 테고. 자, 우리가 이 삼각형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 넓이는 무조건 밑변 곱하기 높이지. 무조건 밑변 곱하기 높이. 그렇다면 일단 우리가 구할 수 있는 이 높이부터 구해볼까? 이 높이. 이 높이는 뭐야? 어, 여기가 루트 이네. 여기 사십오 도. 여기는 직각. 그렇다면 이 길이는 뭐야? 루트 이를 루트 이로 나눈 일이겠네. 일. 높이는 했다, 높이. 높이는 했고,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밑변, 이 밑변의 길이를 구하면 되나? 이 밑변의 길이는 어, 딱 봐도 어, 여기 수직으로 내렸네? 어, 이거의 두 배겠구나, 이 길이. 이 길이의 두 배가 되네, 이 길이. 그렇다면 이 길이는 여기가 일이었지? 그렇다면 얘는 뭐야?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얘는 그거의 두 배니까 이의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오케이. 그럼 초항 구했다, 초항. 초항은 뭐야, 초항? 초항 에스 원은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높, 곱하기 높이 일. 얘는 뭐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네. 오케이. 초항은 끝. 초항은 끝났고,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봅시다. 자, 뭐, 두 번, 공비를 구하는 법은 뭐 두 번째 항을 구해서 첫 번째 항과의 비를 이용해도 되지만, 보통 요즘의 추세는 대부분 닮음의 성질을 이용하지. 그러니까 뭐 전체 삼각형에 대해서 내접하는 삼각형을 구했더니 넓이가 이렇게 나왔다면, 이 작은 삼각형일 때에 이제 또 같은 식으로 내접원을 그려내고 내접하는 삼각형을 그려내서 이제 넓이를 추출할 수가 있는 거니까, 우리는 뭐야? 실제적으로 첫 번째 삼각형의 넓이와 두 번째 삼각형의 비는 전체 삼각형과 이 작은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되겠네. 전체 삼각형. 그렇다면 전체 삼각형의 길이는, 그러니까 닮음이 뭐 해보면 전체 삼각형 가장 읽기 쉬운 게 뭘까? 가장 읽기 쉬운 게 가장 읽기 쉬운 게 뭐가 가장 쉬울까? 여기가 여기 비, 여기 가장 읽기 쉬운 변의 길이를 읽는다면 전체 삼각형 길이 이에 대응되는 작은 삼각형의 삼각형은 자, 이 길이네. 자, 여기가 루트 이였으니까 실제적으로 이에서 루트 이를 뺀 이 마이너스 루트 이겠다.
그럼 우리가 구하려는 닮은비는 이 대 이 마이너스 루트 이. 닮은비가 이렇다면 넓이비는 뭐지? 제곱비만, 제곱만 하면 되니까 사 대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 그럼 뭐 다 구했네. 공비도 구했고 초항도 구했고. 자, 그럼 실제로 답은 뭐야? 일 마이너스 공비가 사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이 되는 거고 일 마이너스 r분의 a. a가 아까 뭐 나왔더라? 아, 루트 이 마이너스 이. 여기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구나. 그럼 얘만 계산을 하면 되네. 어떻게 계산을 해볼까? 위아래 사를 곱할까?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사, 밑에는 사를 곱한다면 사 빼기 괄호 이는 사, 이, 육 마이너스 이는 사 루트 이. 정리를 해준다면 사에서 육을 빼면 마이너스 이고, 아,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이구나. 이거에 사 루트 이 마이너스 사. 답의 형태가 보니까 유리화를 해야 되네, 유리화를. 근데 유리화를 하기는 좀 더 식을 간단히 한다면 이로 다 나눠주지 뭐. 그러니까 얘는 이 루트 이 빼기 일 분의 이 루트 이 빼기 이. 자, 유리화를 합시다. 유리화를 하게 된다면 이 루트 이 빼기 일에 이 루트 이 더하기 일 켤레를 곱하고 이 루트 이 빼기 이에 이 루트 이 더하기 일을 곱한다면 우리가 구하려는 답은 이는 사, 사, 이, 팔 마이너스 일, 칠 분의 이는 사, 사, 이, 팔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 루트 이 플러스 이 루트 이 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답은 뭐야 그럼? 칠분의 팔 마이너스 이를 하게 되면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이네. 자, 답이 어떤 형태로 표현해야 되지? 아, P 플러스 Q. P 플러스 Q는 칠분의 육 빼기 칠분의 이. 답은 칠분의 사. 답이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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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군. 음, 답은 그럼 사 번. 무한대유수는 이렇게 초항과 공비만 빠르게 얻어내면 뭐 별로 어렵지 않지.